두 번째 핫이슈 이어서 확인해 보시죠. 주식아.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한편에서는 여기에 기름을 끼얹는 상황도 벌어지고 있어서 투자자들이 또 노심초사하고 있어.
자, K반도체 미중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이제 치열하게 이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반도체 글로벌 패권의 전쟁 이야기인데 내면적으로는 또 다른 얘기가 있습니다.
네.
러시아 쪽에 지금 전쟁이 우크라이나랑 하고 있습니다만
아, 아주 지난하죠, 지금. 네.
러시아에서 킨잘이라는 마하 고속기를 성공을 시키면서 우크라이나를 공략을 시작을 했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우주항공 산업에서는 러시아가 어쨌든 가진 힘이 있고, 그리고 양대 산맥으로 미국이 그걸 우주항공 산업에서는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데, 문제는 러시아가 중국과 뒤로 손을 잡고 지금 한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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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서 이제 미국이나 우방 국가들이죠. 그러니까 독일이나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까지 그리고 대만까지 해서 이제 우방 국가로 우주항공 산업과 반도체 패권을 나눠 가져가자 이런 식의 이제 패권 싸움을 하게 됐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먼저 칼을 빼들어서 반도체 과학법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미국이 반도체 분야에서는 중국을 견제나 고립을 시키기 위해서 경쟁력 우위를 강화를 위해서 생태계 육성에 2,800억 달러 규모를 이제 미국의 법으로 정했고요.
네. 음. 와. 예, 예.
미국 내 반도체 공장을 짓는 기업에 25%의 세액 공제를 하게 되고, 관련 보조금을 기업이 받는 입장에서는 향후 10년간 중국 등에서 반도체 제조 시설 확충이나 이런 걸 제한하는 가드레일 조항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이제 투자를 결정한 경우가 있는데 거의 한 해 매출액 정도, 매출액까지는 아니고 영업이익 정도를 거의 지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네. 네.
한 해.
한 해.
네, 그리고
예.
근데 문제는 중국에서도 2년 동안 계속 이 생산 규모를 엄청나게 늘리고 그다음 14나노까지 성공을 하면서 이제 저가 물량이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미국이 또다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중국이 반도체를 생산하지 못하도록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막아야 된다. 이게 이제 바이든의 생각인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도 수출하지 마라. 장비들도 중국에 보내지 마라. 이런 식으로 지금 규제를 계속 걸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여기서 정말 재밌는 건 아이폰 14가 출시가 됐지 않습니까?
예.
그 YMTC라고 그 양쯔강 메모리 반도체 회사가 있어요.
예. 예.
예, YMTC가 128단 낸드를 만들었는데요.
네.
기존의 128단 낸드보다 30% 이상 가격이 싸요. 그러니까 애플이 아이폰 14에서 얘네 거를 대량 수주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거는 미국의 정책에는 반하는 행동이잖아요.
예. 예. 근데 애플은 사실 그 전에도 트럼프 대통령 때도 국내 생산으로 다 불러와라고 했을 때도 애플은 끝까지 my way로 갔거든요.
네.
맘대로 해라, 니들 맘대로 해라.
이야, 배짱이 좋은데요, 애플이.
예, 그러니까 이제
애플이잖아요.
예.
참 이제 재밌는 양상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의 향방에 있어서 칩4에 참여할지 말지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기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칩4 동맹에서 미국은 이제 반도체 설계, 그리고 한국은 이제 대만과 함께 반도체 제조나 생산, 그리고 일본은 소재랑 이제 장비를 담당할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나중에는 결국 미국만 승자가 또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오게 되거나 뭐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도 안 해도 문제인 것 같은데 둘 다 문제인가요?
예. 해도 문제, 안 해도 문제예요?
네, 뭐 어쨌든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그 라인을 잘 타야 될 필요가 있죠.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문제가 되는 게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반도체 수출의 60%가 중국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만약에 칩4에 들어가서 미국이 하자는 대로 따라가 버리면 당장에 우리는 예, 폭망하는 거잖아요.
예. 아니, 시장을 잃어버리는데. 그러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칩4에 가입을 해도 이거 지금 당장은 이 조율하는 역할을 해야 돼요.
네.
무조건 이제 중국의 수출도 우리도 안 하겠다라고 선언하는 게 아니라 야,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중재를 시켜주면서 중국을 좀 달래주는 역할을 하고요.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저가 디램이나 낸드가 막 쏟아져 나오면 예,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위협을 받기 때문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계속 나오면은 우리도 위협받죠.
결국엔 중국이 반도체를 생산하지 못하게 막긴 막아야 되는 게 맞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네.
참 애매하다.
네.
중국 입장에서는 이제 반도체를 포기할 수 없으면 자명하겠죠. 어쨌든 시장 자체도 워낙 크고 세계 반도체의 지금 현 60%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이 계속 수입에 의존할 수 없는 노릇이기도 하고, 그리고 2020년 말로 기준으로 해도 중국이 칩 관련해서 66,500개 정도였는데 3분의 1이 2020년에만 벌써 설립을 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에서 대대적으로 이제 지원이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중국의 반도체 점유율이 2016년에 한 3.8%였는데 2020년에는 9%까지 성장을 했고 2020년에는 17% 가까이 지금 성장을 하게 되면 미국, 한국에 이어서 이제 3대 강국으로 오르게 되죠.
네.
그러니까 중국의 자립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의 수출량은 줄어든다 이거기 때문에.
그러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더 고급화 전략으로 가거나 할 수밖에 없겠죠.
만렙 박주식의 백미 더욱 강렬해진 레벨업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 후공정 업계에서는 이제 테스트로 유명한 업체인데 현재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 1위, 그리고 삼성, SK 하이닉스, 퀄컴, 인텔, 그리고 엔비디아 같이 거물급 반도체 회사들의 모두 고객사이다.
1위. 네.
두 번째가 이제 메모리 업체에 국한돼 있던 부분들이 아니라 메모리와 비메모리 시장을 모두 다 테스트할 수 있는 소켓을 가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오.
비메모리의 비중들이 작년부터 많이 높아지기 시작했고, 메모리가 요만큼 한 30%였다면 이제는 비메모리 쪽이 훨씬 더 커지는 시장인데 하반기에 70% 비중까지 지금 높아진다고 하니까 가뜩이나 영업이익률이 20%에 가깝게 높았는데도 불구하고 2분기 영업이익률은 벌써 39%.
예. 예.
그러니까 곱하기 2가 나온 거예요.
곱하기 2네요?
제조업체가.
오, 예.
그리고 주가가 많이 올랐던 2014년 대비해서 올해 매출이 벌써 작년에 그 2014년 대비해서는 2.5배. 그리고 영업이익은 4배 가까이 올랐는데도 주가는 2014년 수준이란.
매출이. 아이, 여기까지. 자, 여러분의 계좌를 업그레이드 해줄 이동우 전문가의 레벨업주가 궁금하시다면 카카오톡 채널에서 만렙 박주식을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니만큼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백진수 전문가의 레벨업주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백진수 전문가의 레벨업주 궁금하시다면 만렙박주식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